올해 2월 유튜브에 한 영상이 올라왔다. 수지, 혜리, 카이 등 수많은 아이돌을 배출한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학생들이 누가 죄인인가라는 뮤지컬 곡을 부르는 영상이었다. 그런데 노래에 담긴 내용이 충격적이었다. 학교의 부조리를 낱낱이 고발하는 내용이었다. 학생들은 교장과 학교의 14가지 죄를 고발했는데,
선택권 없이 외부 공연에 참여시킨 죄, 학교의 시설을 불법으로 개조한 죄, 공연 거부 시 불이익을 받거나 눈에 띄게 차별한 죄, 전공과 상관없는 안무들을 공연토록 요구한 죄,
공연의 취지와 보수를 학생에게 통보하는 죄,
공연장에서 섹시함과 스킨십을 요구한 죄,
공연의 일정을 첫날에 공지해 새벽 연습을 하도록 한 죄,
공연으로 발생한 여러 비용을 학생 사비로 사용케 한 죄,
학생회장을 교무실로 부른 뒤 학생을 회유한 죄, 공연에 참여한 학생들을 강제로 입막음한 죄, 페북에 글을 올린 학생을 선도위에 강제 회부한 죄,
진실을 고발하는 학생들을 전화로 협박한 죄,
여러 언론이 과장되고 왜곡된 거짓 기사를 써낸다며 해명 글을 작성하여 거짓말을 퍼뜨리고 학생들을 기만한 죄,
일본의 초청으로 1,000만 원의 공연 지원금을 찬조받고서는 학생들의 개인 항공권은 사비로 부담시킨 죄,
학생의 권리와 소망을 짓밟은 천인공노예 죄 때문이다.
이 영상은 조회수 620만, 댓글 2만 4천여 개를 기록하며 국민적 공분을 샀다. 구청 조사로 보조금을 부정 사용한 사실이 드러났고, 서울시 교육청은 특별감사를 벌여 해당 의혹이 모두 사실이라고 발표하며 교장 파면, 행정실장 해임을 요구했다. 최근 경찰에서도 파면된 교장과 현재 근무 중인 교감, 행정실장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넘겼다. 유튜브 댓글로 서공예 사건이 어떻게 됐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이 학교 학부모와 전화했다.
학교가 조금씩 바뀌긴 했는데 그게 행정실장이랑 법인 이사진들이 아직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뭐 하나 학교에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엥? 행정실장은 교육청에서 해임을 요구했었는데?
물론 아직도 있어요. 이사회에서 최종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뭐 어차피 이사회도 다 그 사람들이다 보니까 처분을 내리질 않죠.
교육청에서 해임을 요구했던 행정실장은 여전히 학교에 남아 실세 역할을 하고 있단다. 행정실장은 문제가 됐던 교장의 아내이다. 아니, 이런 상황이라면 최초 이런 사실을 폭로했던 학생들은 괜찮은 걸까?
저희 선생님들 중에서도 교장 쪽 라인이 있거든요. 그들은 우리가 언제 너네 공연 그런 식으로 하라 그래 이러면서 이렇게 인터뷰를 했으니 너희는 앞으로 뭐 공연 없어.
학교 문제를 고발했던 아이들이 공연을 못하도록 일부 선생님들이 막고 있다는 거다. 경찰 조사 결과는 이 학생들을 더 궁지로 몰아넣었다. 보조금 편취, 부정 입학 등의 혐의는 인정됐지만 가장 논란이 됐던 학생 술자리 공연 동원은 무혐의 처리됐기 때문이다. 학부모는 이 대목에서도 울분을 토했다.
교장이란 사람이 걔네들이 손잡아주고 뭐 안아주고 하면 오빠들이 좋아하고 니들 섹시하게 옷 입어라. 이게 교장이란 사람이 할 얘기가 아니잖아요. 증거 자료가 있는데 왜 그 공연 부분에 대해서는 무혐의인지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되거든요. 이거는
교장 선생님한테 직접 들은 이야기를 할게요.
아, 그러세요.
저희 군부대 외에 한 곳을 한 번 더 갔었는데 그때 안아주고 손잡아 달라고 한 거는 직접
음. 저,
말씀을 하셨어요. 저 왜 9명 팀원 친구들이랑 다른 팀원 친구들까지 다 들었고
가서 안아줘라 그랬다는 기억은 잘 안 나요. 근데, 어, 예. 근데, 안아주라 그랬어요?
제가 당사자예요, 교장 선생님.
내가, 어, 그러니까.
당시 경찰은 학생들을 사적으로 동원한 건 사회적으로 비난받을 수 있지만 예고의 특성상 교육 목적을 배제할 수 없어 범죄 사실이 되기엔 충분치 않다고 했다. 어떻게 수사를 했는지 알 방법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수사 결과를 비난하진 않겠지만 술자리에서 한 공연이 교육 목적이라고? 그리고 또 하나 취재 중 알게 된 놀라운 사실은 교육청에서 파면 처분된 줄 알았던 교장이 파면된 게 아니라 아무런 징계 없이 스스로 사임한 것으로 처리됐다는 것이다. 파면이 되면 퇴직금이나 연금을 받을 수 없지만 사임 처리되면 퇴직금과 연금을 받을 수 있다. 이제 어떤 학부모들은 학교의 이미지를 실추시켰다며 도리어 아이들을 죄인 취급하고 있다고 한다.
언론에 쓰레기 학교 만들고 우리 애들만 피해봤다 이렇게 해석하는 학부모들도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
아니, 대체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자, 다시 한번 누가 죄인인지 따져보자. 학생을 술자리에 동원해 공연을 시키고 보조금 횡령과 입시 비리를 저지른 학교, 그걸 폭로한 학생. 왜 지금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에선 학생들이 죄인 취급을 받고 있을까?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구독하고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얼마 전 가수 양준일이 슈가맨에 나와서 출입국 사무소 직원이 도장을 안 찍어줘서 미국으로 돌아갔다고 하던데 직원이 그렇게 하는 게 가능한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하고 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 누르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